여러분 반갑습니다. 손형식 목사 성경강해 오늘은 제 29번째가 되겠습니다. 오늘 주제의 말씀은 나라가 이런데 잠이 오냐 이 개 XX야. 주제가 좀 양해를 구하는 주제입니다. 요한복음 20장에 예수님이 부활하신 부활의 아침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른 새벽에 막달라 마리아가 무덤 밖에 서서 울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무덤 속을 들여다보니까 흰옷 입은 두 천사가 시체가 누워있던 곳에 하나는 머리편에 하나는 발편에 앉았어요. 천사가 질문합니다. 여자여 어찌하여 우느냐? 마리아가 울고 있으니까 우느냐? 사람들이 내 주를 가져다가 어디에 두었는지 내가 알지 못해서 웁니다. 이 말을 하고 뒤를 돌이켜보니까 예수님이 서 계신 거예요. 근데 못 알아봤어요. 동산지기인 줄 알았어요. 예수께서 말씀하십니다. 여자여 어찌하여 울고 누구를 찾느냐? 마리아는 그가 동산지기인 줄 알고 주여 당신이 옮겨갔거든 어디 두었는지 내게 이르소서. 그러면 내가 가져가리이다. 예수께서 말씀하십니다. 마리아야. 그때 마리아가 예수님을 알아보고 선생님 하고 감격스러운 그런 장면이 벌어집니다. 막달라 마리아는 갈릴리 막달라 지역에 살던 귀신 7개, 일곱 귀신 들렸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고쳐주셨어요. 그 은혜가 감사하고 감격해서 여성 수제자로서 예수님을 수종들고 십자가 현장에도 가 있고 부활의 아침에도 무덤에 가서 시신이 없어서 울고 있었던 장면이 오늘 본문의 장면입니다. 마리아야, 왜 울고 있느냐? 내 사람들이 내 주님을 어디에도 두었는지 알지 못해서 내가 웁니다. 드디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지요. 부활의 증인으로 능력 있게 사명을 감당하는 막달라 마리아의 모습을 봅니다. 사람들이 내 주를 어디에다 두었는지 몰라서 웁니다. 이 말은 제가 참 감격스럽게 받아들이면서 내 귓가에 계속 들려오는, 나를 일깨우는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도 울어서 부활의 주님을 만나서 능력으로 세상을 살려야 한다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렇죠. 오늘 교회들이 많고 성도들이 많고, 그런데 왜 세상이 이렇게 혼란에 빠지고 위기에 빠져 있습니까? 교회가 많지요. 그런데 교회는 무엇입니까? 교회는 십자가와 부활의 예수님을 만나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서 구원받은 성도들이 함께 모인 공동체입니다. 예수님 부활하신 것처럼 나도 부활한다는 확신을 가지고 내 삶에 구원이 이루어지고 변화가 이루어지고 치료가 이루어지고 회복이 이루어지고 평안이 이루어지고 축복이 이루어지고 영생을 누리면서 함께 하나님 섬기는 공동체, 이게 교회입니다. 그래서 세상을 구원하고 살리는 능력의 공동체가 바로 교회가 아니겠습니까? 성도란 누굽니까? 성도라는 것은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믿어서 그것이 나를 위한 것으로 믿어서 구원받은 사람들이 성도지요. 가끔 제가 교회 다니는 분들한테 묻습니다. 예수님 믿으시죠? 예, 믿습니다. 교회 잘 다니시죠? 예, 그렇습니다. 천국 가시겠습니까? 지금 돌아가셔도 천국 가시겠습니까? 아, 그거야 가봐야 알지요. 많은 사람들 가봐야 합니다. 그거는 제가 결정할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결정하셔야죠. 아주 멋있게 점잖게 그렇게 표현합니다. 그러나 그건 성경적이 아닙니다. 요한복음 5장 24절에 보니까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이미 얻은 겁니다. 현재 완료입니다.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니니, 믿어서 구원받는 사람은 앞으로 지옥 가지 않는다는 말이죠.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이미 내가 옮겨졌어요. 그런 거로 가봐야 안다, 뭐 그건 내가 결정하지 하지 못할 상황이다, 이렇게 말하는 것은 성경적이 아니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을 드려야 되지요. 그렇습니다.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살아있는 교회, 살아있는 성도들의 분명히 해야 할 선포는 오직 예수, 예수 천당 불신지옥, 임박한 재림, 이 확신을 가지고, 구원받은 확신을 가지고 그 믿음으로 세상을 살려야 할 사명과 책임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세상의 흐름은 어떻습니까? 막달라 마리아의 눈물이 절실한 시대입니다. 사람들이 교회는 다니지만은 내 주님을 어디에다 두었는지 알지 못하고 살아요. 안타깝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막달라 마리아가 우는 것처럼 웁니다. 울고 있습니다. 울어야 합니다.
누가복음 21장 10절에 보니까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고 일어나겠고 처처에 큰 지진과 기근과 온역이 생기겠고 무서운 일과 하늘로서 큰 징조들이 있으리라. 이 모든 일 전에 내 이름을 위하여 너희에게 손을 대어 핍박하며 회당과 옥에 넘겨주고 임금들과 관장들 앞에 끌어가리니와 이 일이 도리어 너에게 증거가 되리라. 이 마지막 때에 되어질 일을 예수님이 미리 말씀하신 거예요. 민족이 민족을, 나라와 나라가 대적해서 싸우겠고 처처에 큰 지진과 기근과 온역. 온역이 뭡니까? 온역이 전염병이죠. 온역이 뭡니까? 오늘 코로나 바이러스가 아니겠어요? 예, 무서운 일과 하늘로서 큰 징조들이 있으리라. 너희들을 핍박하고 옥에 가두겠다. 지금 당장 옆나라 중국에서 지금 교회를 다 때려부시고 성도들을 다 잡아가고 그렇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 마지막 때에 일어날 일들을 정확하게 예언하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의 이 땅의 지금 현재의 모습입니다. 그런데도 사람들은 교회는 다니면서도 이것을 깨닫지 못하고 주님을 어디에다 두었는지 모르고 주님을 어디에다 두는지 모르고 그냥 살아가는 겁니다. 이것이 오늘 성도들의 모습입니다. 제가 미국에 처음 왔을 때에 참 미국이 경건한 분위기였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동성연애가 합법화되고 학교에서 기도도 하지 못하고 성경도 못 보게 하고 성탄절은 크리스마스 캐롤도 없고 교회는 텅텅 비어있고 이것이 교회 현실입니다. 예, 유럽 교회는 많습니다. 그러나 예배드리는 곳이 없습니다. 껍질만 있는 거예요. 내용은 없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워싱턴에 뭐 신학교 졸업식을 갔어요. 2시간 동안 졸업식 하는데 신학교 졸업인데 예수라는 말이 한마디도 없어요. 마지막 축도에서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가 아니고 사랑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라고 하더라고요. 참 마음이 답답하고 안타까웠습니다. 영적으로 탈선하고 타락했고 혼합되어 있고 다원주의화되어 있고 자유주의화되었고 동성연애를 합법화시키는 오늘의 모습입니다. 사람들이 내 주님을 어디에다 두었는지 내가 몰라서 웁니다. 막달라 마리아의 울음, 절규가 오늘 이 시대의 울음이요 절규입니다. 한국교회가 가지는 비전이 뭡니까? 우리 대한민국이 마지막 때에 해야 할 사명과 목표와 비전이 뭡니까? 우리 한국은, 우리 한민족은 임박한 재림의 때에 선교의 민족으로 쓰임받은 나라.
저는 그것을 확신합니다. 임박한 재림의 때에 선교의 민족으로 쓰임받을 나라가 곧 우리 한국 대한민국이다 이 말입니다. 그 책임과 사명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것을 위해서 반드시 한반도에 깊이 뿌리내리고 있는 김일성 공산당의 붉은 뿌리를 뽑아내야 되는 것입니다. 김일성의 붉은 공산당 뿌리를 뽑아내야 이것이 가능하다 그 말입니다. 북한은 어떻습니까? 인권이라는 게 없습니다. 백성들은 굶어 죽고 매 맞아 죽고 총 맞아 죽고 감옥에서 죽고 얼어 죽고 물에 빠져 죽고 길에서 만주벌판을 헤매다가 죽고 동상, 예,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데 김일성이 김정일이 동상을 세워놓고 그것에 절시키고 꽃다발을 바치고 이 회개망측한 일을, 그거를 알면서도 보면서도 도리어 남쪽에서도 붉은 물이 깊이 들어가, 남쪽 대한민국에도 붉은 물이, 김일성의 붉은 물이 깊이 깊게 들어가 있는, 물들어 있는 모습 정말로 안타깝지 않습니까? 그래서 웁니다. 울고 있습니다. 울어야 합니다. 누가? 우리 성도들이. 예. 예레미야의 눈물로 울어야 합니다. 예레미야 9장을 보니까 어찌하여 내 머리는 물이 되고 내 눈은 눈물이 근원이 되고 그렇게 되면 살육당한 내 딸 내 백성을 위하여 주야로 통곡하리라. 나라가 망하는 것을 보고 이스라엘 민족 유대 민족이 망하는 것을 보고 예레미야가 울며 통곡하는 얘기입니다. 자기의 눈에 눈물로 가득 찼다는 거지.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그들이 활을 당근 것 같이 혀를 놀려서 거짓을 말하며, 백성들이 서로를 놀려서 거짓말을 한단 말이죠. 이 땅에서는 강성한 것 같지만 진실하지 아니하고 악에서 악을 행하고 악에서 악으로 연결되고, 그래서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배척하고, 4절에 보니까 너희는 각기 이웃을 상하며 아무 형제든지 믿지 말아라. 형제 이웃을 믿지 말아라 말이지. 형제마다 온전히 서로 속이고 거짓말하고 이웃마다 다니며 비방한다. 그들은 각기 이웃을 속이며 진실을 말하지 아니하며 그 혀로 거짓말하기를 가르치며 악을 행하기를 수고하거늘. 예? 이 무슨 얘기입니까? 유교가 분명한 남침인 것을 내가 알고 내가 보았는 증인인데 6.25를 남쪽이 북쪽을 침입했다고 북침으로 가리키고 있는 거예요. 이게 거짓말입니다. 예. 이게 속이는 것입니다. 진실을 말하지 않는 것입니다. 예. 내 처소를 겨울 가운데 있도다. 그 겨울로 인하여 나 알기를 하나님을 거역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대적하는 거예요. 오늘 이 시대의 모습을, 오늘 특별히 우리 한국의 모습을 그대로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오늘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예레미야가 이 일을 놓고 울며 울며 기도했던 그 예레미야의 애통하는 눈물의 기도가 오늘 우리에게 있어야 되지 않느냐 하는 도전입니다. 예.
이 국가적인 혼란과 위기에 교회는 잠잠하고 큰 교회, 큰 목사님들은 무슨 뒤가 캥기는 것이 있는지 찍소리도 내지 못하고 있고, 이러다가 이러다가 결국 어어 하는 사이에 대한민국이 공산당 나라가 될까봐 우는 것입니다. 이러다가 설마 설마 하다가 기독교가 말살되는 때가 올까 우는 것입니다. 웁니다. 막달라 마리아가 사람들이 내 주를 어디다 두었는지 알지 못해서 내가 웁니다 하는 것처럼 웁니다. 울고 있습니다. 울어야 합니다. 누가복음 23장 28절에 보니까 예루살렘의 딸들아, 나를 위해서 울지 말아라. 나를 위해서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녀들을 위해서 울어라. 오늘 이 시대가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내 자신을 위해서 울어야 할 때입니다. 예, 이 시대를 고발하는 내 주님을 어디에다 두었는지 몰라서 내가 웁니다. 예수님이 한탄하십니다. 말세에 믿는 자를 보겠느냐? 예, 나를 위해서 울지 말아라. 너희와 너희 자녀들을 위해서 울어라. 점점 점점 세상이 악해지고 점점 점점 하나님을 대적하고 예수 이름을 조롱하는 때가, 핍박하는 때가 오니 너희 자녀들을 위해서 울어라. 오늘 성도로서 하나님을 향한 울음이 나에게 있는가? 자신을 점검해야 합니다. 영적인 눈물이 있어요. 우리 눈에 영적인 눈물이 있어야 돼. 하나님을 향해서 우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아요. 하나님을 향해서 애곡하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향해서 눈물로 기도하는 사람들에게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는다고 말이죠. 마리아야, 너 왜 우느냐? 예, 사람들이 내 주를 가져다가 어디에다 두었는지 알지 못해서 내가 웁니다. 웁니다. 이것이 오늘 성도가 울어야 하는 눈물이요. 조국 대한민국이 망해가고 안보가 무너져가고 경제가 붕괴되고 경제가 파탄나고 어리석은 백성들이 분별 없이 거기에 따라가고 대한민국이 사회주의 공산주의로 가는 모습을 보면서 엎친 데 덮친다고 코로나 바이러스까지 겹쳐서 혼란과 위기에 빠진 모습. 예, 이런 사건은 인간이 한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하신 일입니다. 그런 거로 웁니다. 울고 있습니다. 울어야 합니다. 그 말씀입니다. 신명기 28장 20절에 보니까 네가 악을 행하여 그를 잊음으로, 악을 행하여 하나님을 잊음으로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여호와께서 하나님께서 저주와 곤고와 경책을 내리사 망하게 하고 속히 파멸케 하시리라. 내가 내 주님을 어디에다 두었는지 모르고 그냥 그렇게 살아가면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고 말입니다. 여호와께서 네 몸에 염병이 들게 하시고 여호와께서 폐병과 열병과 상한과 학질과 한재와 풍재와 썩는 재앙으로 너를 치시리니 이 재앙들이 너를 따라서 너를 진멸케 하시리라. 예, 폐병과 열병과 상황과 폐절과 한재와 풍재와 썩는 재앙으로 너를 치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코로나 바이러스는 무슨 얘기입니까? 썩는 곰팡이 얘기입니다. 곰팡이 바이러스죠. 우한 폐렴 코로나 바이러스가 중국에서 시작될 때 재빨리 그것을 막았어야 되는데, 그 기회를 놓치지 말고 막았어야 되는데 중국 눈치 보느라고 중국을 향해서 사모곡을 부르다가 이제는 기회를 놓쳐서 세계 나라들이 한국 사람들을 못 들어오게 문을 막고 한국이 제일 위험한 나라가 되었어요. 어찌된 일입니까? 나약한 지도자의 모습을 보면서 웁니다. 울 수밖에 없습니다. 울고 있습니다. 울어야 합니다. 지난 2019년 만화의 대표작은 개가 웃으면서 낮잠을 자고 있는 것을 보고, 개가 웃으면서 낮잠을 자고 있는 것을 보고 고양이가 옆에서 계속 발길로 걷어차면서 나라가 이런데 잠이 오냐 이 개 엑새끼야. 나라가 이런데 잠이 오냐 이 개. 이 만화의 위력에서 이것을 보면서 아주 최고의 시사적인 유머로 제가 가끔 다시 틀어놓고 봅니다. 너무너무 잘 만들었어요. 그런데 거기 메시지가 뭡니까? 나라가 이런데 잠이 오냐 이 XX야. 이 개 XX야. 그렇습니다. 조국이 망해가는데 성도들이 잠이 오는가? 조국이 망해가는데 교회들아 잠이 오는가? 목사들아, 장로들아, 권사들아, 집사들아 잠이 오는가? 조국이 망해가는데 나라가 이런데 잠이 오냐 이거지. 그나마 용감하게 좀 심하기도 했다는 말을 듣지만 울부짖던 전광훈 목사마저 감옥에 집어넣고 잠이 오느냐? 웁니다. 사람들이 내 주님을 어디다 두었는지 알지 못해서 내가 웁니다. 울고 있습니다. 울어야 합니다. 대구에서 마스크 몇 장 사려고 줄을 서 있는 것을 바라보면서 그 마스크는 먼저 알아서 중국에 먼저 다 갖다 바쳤어. 중국에 다 갖다 바쳤어. 그런데 막상 한국에서 쓰려니까 그 마스크 몇 장 사려고 줄을 서 있어. 대구는 유령도시로 됐다고 하는 말을 듣고 웁니다. 왜 나라가 이렇게 돼야 되고, 왜 지도자가 판단이 이렇게 돼야 되고, 왜 이렇게 유약하고 연약한 나약한 모습인가. 웁니다. 울고 있습니다.
울어야 합니다. 큰 것이 망하면 작은 것은 저절로 다 망합니다. 히틀러가 일어날 때 유대인들은 상관없이 돈벌이에만 열중했습니다. 자기들하고는 상관이 없는 줄로 알았습니다. 그런데 막상 히틀러가 일어나서 한 일이 뭡니까? 유대인들을 삽시간에 학살해버린 거예요. 600만 명을 학살한 겁니다. 알아야 합니다. 나에게 닥칠 줄을 몰랐던 유대인들의 어리석음이 오늘 우리의 어리석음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아브라함 링컨은 백악관을 기도실로 만들었습니다. 아브라함 링컨이 울며 기도하는 그 기도 소리가 백악관에 울려 퍼졌다고 합니다. 남북전쟁 중에 금식 기도일을 선포했습니다. 기도로 나라를 이끌었던 대통령이 아브라함 링컨입니다. 하나님을 향하여 울면 새로운 길이 나타납니다. 이번 코로나 바이러스 사건이 교회가 성도들이 기도로 나라와 민족을 살리는 전환기로 삼아야 된다. 저는 그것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이 코로나 바이러스 사건을 통해서 우리 성도들이 나라와 민족을 살리는 대변환기로 삼아야 된다고 말이죠. 기도 외에는 이런 유가 나감이 없다. 오늘 이 시대는 눈물에 메마른 시대입니다. 눈물이 하나님의 임재를 임하게 하십니다. 야고보 4장 9절에 보니까 슬퍼하며 애통하며 울지어다. 너의 웃음을 애통으로 너의 즐거움을 근심으로 바꿀지어다 그랬습니다. 웃음을 애통으로 즐거움을 근심으로 바꿔서 슬퍼하며 하나님 앞에 애통하고 울지어다. 예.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응답하리라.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신비한 비밀을 보여주리라고 주님은 우리에게 약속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위기에 처했을 때 미스바에 모여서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울며 기도했을 때 하나님의 능력으로 적군을 물리쳐 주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난과 고통 속에서 어려움을 당했을 때 수문 앞 광장에 모여서 하나님 앞에 매달려 울며 기도했을 때 나라와 민족을 하나님이 살려주셨습니다. 요나서에 보니까 니느웨를 진멸하려고 하던 하나님의 계획이 요나를 통해서 40일 있다가 너희 망한다 그랬더니 왕과 모든 동물까지도 베옷을 입고 하나님 앞에 매달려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니느웨 성의 회개와 눈물을 보고 용서해 주셨습니다. 눈물로 기도할 때가 지금입니다. 주님, 내 눈에 눈물을 주시옵소서 기도해야 합니다. 주님, 내 눈에 눈물이 메말랐습니다. 어쩜 좋겠습니까? 내 눈에 눈물을 주시옵소서.
내가 웁니다. 울고 있습니다. 울어야 합니다. 하나님께 울어서 응답받아 나라와 민족을 살리는 성도가 되어야 합니다. 성경에서 하나님을 향하여 울었던 사람들은 다 응답을 받았습니다. 이번 코로나 바이러스 사건이 한국 민족을 새롭게 살리는 축복의 기회가 되도록 울어야 합니다. 울고 있어야 합니다. 울어야만 합니다. 하나님께 울어서 나라와 민족을 살려야 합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사건이 한반도를 바로잡는 계기가 되도록 우리가 같이 기도합시다. 나라가 이런데 잠이 오냐? 이 개 XX 야. 최고의 시사적인 유머를 만화를 통해서 보면서 그렇습니다. 나라가 이런데 조국이 망해가는데 잠이 오냐? 성도들아, 잠이 오는가? 교회들이요. 잠이 오는가? 목사들아, 장로들아, 권사들아, 집사들아, 잠이 오는가? 웁니다. 울고 있습니다. 울어야 합니다. 이만하겠습니다.